어, 제가 지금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삽목의 개수는 약 오십여 개 정도 됩니다만, 어, 이쪽은 현재 파나치 품종이고 지금 롱두보르도 품종입니다. 이 두 개의 품종을 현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보시고 있는 이 파나치 품종은 벌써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잎이 지금 돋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금 롱두보르도 품종, 알디비 품종은 잠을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만, 이 두 개의 무화과였던 품종의 특징은 이렇게 뭐 삽목을 했을 때 싹이 빨리 트고 늦게 트고 그러한 것이 아니고, 지금 이러한 것은 제가 겨울에 물꽂이를 한 상태에서 뿌리가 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지금 옮긴 상태이고, 지금 이 알디비 품종은 이 하우스 내에서 그대로 어떤 별도의 어떤 보온 관리를, 온도 관리를 받지 않고 현재 잠자고 있는 상태입니다만, 날씨가 따뜻해 옴에 따라서 지금 이 뿌리 그리고 이러한 순이 움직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무화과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의 삽수를 판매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가지를
약 세 마디 정도, 하나 둘 셋, 세 마디 정도 이 부분, 이 부분을 잘라서 약 십오 센티미터에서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러한 가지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해 드린 바 있습니다. 하과와 추과를 동시에 수확할 수 있는, 즉 일 년에 두 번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은 다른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고 있는 홍무화과 승정 도우핀 품종보다는 추위에 강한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이렇게 해남에서 노지 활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이러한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은 확실히 추위에 강하다는 사실이고, 다만 무화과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겨울에 반드시 별도의 관리를, 별도의 보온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영하 십 도씨 이하에서도 이렇게 버틸 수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러한 것은 하루 이틀입니다. 우리나라에 이상 기온이 있어서 영하 뭐 십 도씨 이하로 떨어진 날이 뭐 일주일 이상 지속이 되면 무화과 나무는 반드시 죽습니다. 아무리 강한, 추위에 강한 무화과 품종일지라도 이 무화과의 태생이 우리나라가 아닌 어떤 뭐 지중해성 기후인가요? 그러한 아열대성 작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겨울철 보온 관리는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은 근래에 들어와서 면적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 열매가 아주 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홍무화과 승정 도우핀 품종이 어떤 평균 일반적으로 뭐 십육 브릭스라고 했을 때 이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은 약 십팔 브릭스 정도로 해서 답니다. 달아요. 그래서 맛있다고 소문이 현재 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현재 농가들 사이에서 점차적으로 면적이, 면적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주문을 하게 되면 이러한 가지를 제가 잘라서 지금 이 가지는 뭐 엄지손가락, 어른의 엄지손가락보다도 더 두꺼운 것이고, 이쪽은 약 엄지손가락 정도, 그리고 이쪽은 엄지손가락보다 가는 편입니다만 랜덤으로 무작위로 선택을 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최소한 주문 수량은 열 개이고 개당 삽수의 개당 가격은 천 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택배비와 함께 주문 수량을 댓글과 설명문에 나와 있는 저의 계좌로 보내주시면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서 주문하신 다음 날 또는 다다음 날까지 도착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청무화과 롱다우트 품종 외에도 홍무화과 승정 도우핀 품종, 또 파나치 품종도 현재 조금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무화과를 한번 금년에 이 삽목부터 꺾어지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은 어떨런지요. 이 삽목의 방법은 겨울 삽목과 일반적인 삽목의 방법은 본 영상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릴 삽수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마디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세 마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도전을 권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여러 마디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십오 센티미터에서 약 이십 센티미터 사이 범위 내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구독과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보내드릴 삽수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마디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세 마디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여러 마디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십오 센티미터에서 약 이십 센티미터 사이 범위 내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